그래가지고 내가 수건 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 했더니 하나는 이제 두르고 가래. 이제 이렇게 몸을 가리라는 거지. 근데 이제 둘러가지고 밑에까지 가릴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었어요. 이렇게 세로로 앞부분만 가릴 수 있는 그런 큰 수건이었단 말이야. 내가 그거를 두르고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왜 남자 두 명이 들어오는 거야? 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목욕탕이 코로나 때문에 지난 몇 년간 영업을 거의 못하게 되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세신사들, 말하자면 때밀이 아줌마 아저씨들이 샵을 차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즘 1인 세신샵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이제 저희 동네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그 1인 때밀이 샵에 갔단 말이에요. 세신샵에. 거기 이제 메뉴가 있는 거야. 스웨디시 마사지 코스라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궁금했어. 선생님, 스웨디시 마사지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어, 사장님한테. 그랬더니 아, 스웨디시 마사지 그냥 마사지죠 이러는 거야. 그런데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근데 스웨디시 마사지는 압이 거의 없어요. 그냥 오일 바르고 림프절 순환시켜주는 그런 건데 진짜 그거 받으시게요? 비싼데? 이러는 거야. 좀 비싸긴 비쌌어. 스웨디시 마사지가 10만 원을 하는 거야. 근데 제가 그때 몸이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이거 같이 받을 수 있느냐 했더니 스웨디시 마사지는 때밀이 하는 베드에서 그대로 같이 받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저 받을게요 하고 돈을 내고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이제 오일을 굉장히 따뜻한 거를 한 통을 이렇게 들고 오시더라고. 그 막 부어. 붓는데 오일은 따뜻하고 기분 좋아요. 근데 진짜 마사지라기보다는 약간 그냥 그 슥슥 만지는 거야 그냥. 그래가지고 뭐지? 스웨디시 마사지는 이런 건가? 좀 뭔가 이상한데 자꾸 이제 허벅지랑 엉덩이랑 다리 사이를 내려오는데 그냥 허벅지 사이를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근데 자꾸 그 골을 손을 이렇게 통과를 시키는 거야, 골을. 근데 여러분, 이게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남자들은 모를 수도 있겠다. 근데 여자들은요, 여러분, 생식기 점막에 뭔가가 들어가면 따가워요. 불편해요. 이게 약간 산도가 좀 맞는 거면은 상관이 없는데 산도가 안 맞는 그런 물질이 이게 들어가거나 닿잖아요. 그럼 따가워요. 그래서 뭐지? 그래가지고 아, 선생님 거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랬더니 알겠대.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보래. 그래서 뒤로 누웠어. 천장을 보고 누웠는데 가슴을 이렇게 막 만져주는 거예요. 가슴을 이렇게 이렇게도 만지고 이렇게도 만지고. 그래서 내가 가슴까지는 그러려니 했어. 왜냐면은 거기서 계속 말씀하시는 게 스웨디시 마사지는 림프절을 마사지하는 거라는 거야. 여기에는 림프절이 있거든요. 가슴에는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어디서 문제가 됐느냐. 밑으로 내려가셨는데 보통 마사지사들이 옆이나 위에서 이렇게 하지 내 가랑이를 벌리고 거기 무릎 꿇고 앉아서 마사지 하진 않잖아요. 그래, 배 마사지까지 내가 인정을 했어. 배 마사지까지. 왜냐면은 장 마사지 해주거든요. 소화 잘 되라고. 근데 이게 점점 내려가는 거야. 여기 골반 있는데 얼마나 간지러운지 알죠? 자꾸 거기를 막 건드리는 거야. 간지럽히고. 그래서 내가 아, 선생님 간지러워요. 거기 하지 말아주세요. 그랬더니 밑으로 내려가서 클리토리스를 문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겁나 당황해가지고 선생님 선생님 아니에요. 거기 저 불편해요. 거기는 마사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을 했어. 그랬더니 선생님 그러는 거야. 아, 저희가 스웨디시 마사지가 원래 림프 마사지라서 여기도 다 코스에 들어가요. 이러는 거야. 근데 내가 여러분 생물전공, 생화학 전공이잖아요. 내가 인간의 기본적인 인체 해부도는 꿰고 있어요. 림프절은요, 온몸에 이제 분포가 되어 생식기 부분에는 림프절이 없습니다. 림프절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부위에는 림프절이 없어요, 선생님. 그랬더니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선생님 거기는 림프절이 없어요. 저랑 내기하실래요? 이랬더니 당황을 하시더라고. 그러더니 다른 분으로 바꿔드릴게요 하고 나가셨어. 그리고 나서 이제 때미는 아주머니가 들어오신 거예요, 사장님이. 그래서 사장님이 무슨 일이냐? 그래가지고 아니 제가 여기 마통에서 리뷰를 보고 왔는데 리뷰가 정말 좋다고 해서 왔거든요. 혹시 저 마사지사분이 리뷰가 안 좋은 마사지사분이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아니래. 저분이 이제 별점이 제일 좋은 마사지사분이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선생님 제가 방금 전에 성추행을 당했어요. 그랬더니 무슨 성추행을 당했니? 그래가지고 보통 마사지를 받을 때는 아무리 목욕탕에서 진행이 되는 거고 발가벗고 있더라도 터치하지 않는 부위가 엄연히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말을 했지. 그랬더니 그렇대. 선생님 근데 그 터치하지 않는 그 암묵적인 룰이 있는 그 부분을 제가 집중적으로 만짐 당했어요. 선생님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마사지 받아서 피로를 풀러 왔지 애무 받으러 온 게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그분이 아 이게 스웨디시 마사지가 원래 그런 거라고, 마사지를 하다 보니까 슬쩍슬 다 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거 가지고 그쪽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 그분이 여성분한테 실수하신 것 같은데 저희가 주의를 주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때를 밀어주신 거야. 근데 때는 겁나게 또 잘 밀어주셔. 그래서 여러분 그 제가 그거를 방송에서 살짝 언급을 했었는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 아 그 원래 제대로 된 Swedish는 호텔 같은 데서 받는 거고 진짜 제대로 된 데는 들어가기 전에 오일로 하는 마사지기 때문에 오일 향부터 맡게 해준다, 오일부터 고르게 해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스웨디시 마사지 그런 거 심해서 단속한다는, 아니 그러니까 나는 몰랐어 그게 진짜. 타이 마사지는 태국식 마사지잖아요. 태국식 마사지, 중국식 마사지처럼 나는 그냥 진짜 순수한 마음에 스웨디시 마사지가 스웨덴식 마사지인 줄 알았어. 아니 여러분 생각해봐. 여러분이 마사지를 받으러 갔어. 근데 어떤 남성 마사지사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마사지를 딱 받다가 갑자기 여러분 이렇게 해준다고 생각을 해봐요. 불쾌하지 않겠어? 여러분의 귀두를 이렇게 어루만진다고 생각을 해봐, 남자가.
근데 이 일화에서 알 수 있는 팩트 알고 가는 여자 손님도 있다 히읗디귿.
아 진짜 레즈비언들이 갈 수도 있겠구나. 아니 그러면 나 마사지 해주신 분은 내가 레즈비언인 줄 알고 거기를 마사지 해준 거야? 아까 너무 아무렇지 않게 만지더라고. 거기 안에 손을 집어넣고 가슴을 이렇게 만지고. 내가 처음에는 그걸 의심을 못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 초반에는 진짜 건설적인 얘기를 했어. 적금 통장 만들라, 무슨 그 우선순위로 하는 그게 있다는 거야. 그분 때문에 청약통장 만들 생각을 할 정도로. 아니 그래가지고 나는 우리 사이가 화기애애하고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 근데 갑자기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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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내가 당황해서. 아니 근데 스웨디시 마사지 퇴폐랑 퇴폐 아닌 곳을 어떻게 구분하는데 여러분? 그러면 보통 퇴폐인 곳은 카운터에서 계산하기 전에 슬쩍 다른 메뉴도 있나요? 물어보면 없던 메뉴. 아 진짜로?
여기 어떻게 하나요? 하면 알아서 태페임. 아, 진짜로? 아니 여러분, 내가 그 얘기 해줄게. 잠깐만. 내가 터키에 있을 때 얘기해줄게. 터키. 제가 그게 언제냐면은 어렸을 때야. 21살인가 2살인가 때? 갑자기 이제 남아공을 또 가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표를 제일 저렴한 걸 끊었어요. 제일 저렴한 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비싼 게 가장 빠른 시간에 갈 수 있는 홍콩을 경유해서 가는 거고, 그 다음이 좀 멀지만 항공 서비스가 좋은 아랍에미리트로 이제 걸쳐서 가는 거고, 그 다음은 이제 뭐 카타르 항공 해가지고 아프리카 다른 국가를 걸쳐서 가는 거고, 마지막이 가장 저렴한 게 터키를 걸쳐서 가는 거야. 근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터키를 걸쳐서 가려면은요, 하루 delay가 있었어요. 하루 delay가 어떻게 있냐면은 그냥 딱 터키 도착을 해가지고 그 다음 연결 비행기가 보통은 한두 시간 내로 비행기가 있어가지고 바로 공항 가서 조금 대기하다가 걸러가서 타잖아. 그쵸? 근데 제일 저렴한 걸로 골라가지고 터키에서 17시간을 대기해야 되는 그 플라이트를 제가 구매를 한 거예요. 근데 터키시 airline은 좋은 게 뭐냐면은 대기가 7시간을 넘어가면은요, airline에서 호텔을 잡아줍니다. 터키시 airline에 버스가 있고 그 버스를 타고 단체로 이동을 해가지고 그 호텔에서 묵고 그 시간 되면은 거기서 태우러 옵니다. 그거를 제가 타고 이제 거기 갔는데 시간이 너무 남아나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돌아다녔어요. 터키 뭐 지하철 타고, 터키어는 모르지만 대부분 다 영어를 할 줄 아니까 뭐 돌아다니면서 뭐 돈두르마도 먹는데, 그거를 나는 이렇게 쇽쇽 쇽쇽쇽쇽쇽쇽쇽쇽쇽 이렇게 해서 줄 줄 알았는데 나한테는 그렇게 안 해주고 그냥 주더라고요. 아이스크림 먹으라고. 거기도 갔다가 길 가던 그 미용실 홍보하는 사람한테 영업당해가지고 그때 머리도 처음으로 탈색도 해봤어요, 제가. 그리고 이제 돌아왔는데 그래도 시간이 너무 많이 남은 거예요, 제가. 너무 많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뭘 하지 하다가 이제 호텔 내부 시설 뭐가 있나 책자를 보다가 목욕탕이 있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 알죠? 목욕탕이, 터키 목욕탕이 되게 유명하잖아. 사실 왜 유명한지는 몰라. 근데 나도 어디 오다 가다 들은 게 있어가지고 주워 들은 게 있어서 터키 목욕탕이 뭔가 목욕탕의 원조다 뭐 이런 느낌이 있는 거야. 그래서 터키탕이 있구나. 그래서 여기를 가봐야겠다 하고 내려갔어요. 거기 가가지고 봤는데 거기도 그게 있는 거야. 세신 서비스가. 스크럽 서비스. 그 스크럽이 세신이잖아요. 그래 나는 근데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스크럽도 해주냐 그랬더니 스크럽도 해준대. 그래가지고 내가 그러면 스크럽도 받겠다 하고 큰 수건 두 개랑 작은 수건 두 개랑, 그 수건은 겁나 또 많이 줘. 그래가지고 내가 수건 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 그랬더니 하나는 이제 두르고 가래. 이제 이렇게 몸을 가리라는 거지. 근데 이제 둘러가지고 밑에까지 가릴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었어요. 이렇게 세로로 앞부분만 가릴 수 있는 그런 큰 수건이었단 말이야. 근데 내가 그거를 두르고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왜 남자 두 명이 들어오는 거야. 그것도 남자도 겁나 튼실한 한 20대 후반에서 30대 정도 돼 보이는 남자 두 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허리에 수건만 감고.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왜냐면 나는 수건으로 그냥 이렇게 둘러가지고 가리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앞만 가리고 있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다 뒷걸음질 쳐가지고 나왔어. 다시 내가 나와서 봤어. 여탕이 맞아. 여자 탈의실이 맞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봤는데 그랬더니 그 청소하시던 아주머니 있잖아. 물기 닦던 아주머니가 왜 그러니? 그래가지고 저기 남자 있다고. 여기 여자 목욕탕 아니냐? 저 남자가 있다. 그랬더니 아, 세신사들이라는 거야. 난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 상황이. 아니, 수건으로 가리고 있는데 세신을 여자를 남자가 해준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좀 이상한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다시 옷을 이렇게 주섬주섬 주워 입고 나갔어. 내가 그래서 호텔 직원들한테 말했어요. 여기 좀 이상하다. 여기 세신 서비스를 받는다고 예약을 하고 탕에 들어갔는데 탕에 남자 둘이 들어왔다. 이게 맞는 거냐? 무슨 말까지 하냐? 아니, 무슨 이슬람 국가에서 여자가 목욕하는데 거기 남자가 들어오느냐? 그 남녀가 유별한데. 내가 그런 얘기까지 했어, 진짜로. 그 내가 이렇게 물어봤어. 그랬더니 아, 남자가 세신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는 거야, 터키에서는. 그러면은 거기 그 빨개 벗고 그러면 거기 가가지고 남자들한테 세신을 받으라고요? 그랬더니 그렇다는 거야. 아니, 근데 돈은 냈으니까 그때는 나의 마음이 약간 그러면은 뭐지? 수건을 큰 수건을 준 게 중요 부위를 가려주려고 그 수건을 준 건가 해가지고 내가 수건을요 두 개를 들고 갔어요. 큰 수건 두 개 줬다 그랬잖아. 위에 묶고 아래 묶고 해가지고 수건을 두 개를 들고 갔어요. 들어갔어 다시. 근데 거기서 기다리고 있더라고. 근데 거기서 뭐라고 있냐면은, 여러분 우리 그 거품 내는 거 있지? 거품 내는 수건 뭔지 알지? 그거를 이제 거품을 내고 있는 거야. 무슨 통나무 양동이 같은 거에다가 거기다 거품 막 내놓고 이렇게 슉 이렇게 내렸다 슉 내렸다 이렇게 푹 이렇게 막 이렇게 회전하고 거품을 막 만드는 거야. 그 사람들은 영어가 잘 안 되나 봐. 그래가지고 그냥 누우라는 거야. 이게 맞나 싶으면서도 누웠어. 그랬더니 그 수건을 빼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걸 빼면 안 된다. 이걸 왜 빼느냐. 이거를 왜 어떻게 빼냐 했더니 자기들이 알아서 다 가려주겠대. 아니, 이걸 못 벗는다. 이걸 어떻게 벗느냐 그랬더니 자기들은 게이라서 괜찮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게이인데 어쩌라고. 남잔데. 모르는 남잔데. 아, 나 이해 안 갔어. 근데 일단 누웠더니 자기들이 알아서 그거 수건을 접어가지고 길다랗게 네모나게 접어가지고 여기만 탁 접고 그 밑에 부분에는 이제 네모나게 요만하게 접어가지고 조그만 수건을 거기다 착 얹어주고 그래서 거품을 막 칠해. 그 팍팍팍 막 밀고 뒤집으라는 거야. 앞에 했으니까 막 물도 이제 촥 해줘. 그 수건도 다 젖었지. 이제 내가 이제 딱 뒤집으니까 그 젖은 수건을 착 펼쳐가지고 엉덩이에다 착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그리고 나서 뒤에도 이렇게 스크럽을 해주더라고. 그 일어나래. 그럼 이거 어떡하냐 그랬더니 수건을 다시 젖은 수건을 나한테 주는 거야. 그리고 내가 이거 이렇게 서 있으니까 나한테 이제 물을 막 붓더라고. 양동이에다가 물을 막 부어서 헹궈주더라고. 그리고 이제 내가 딱 나왔어. 끝났다 하고 나왔어. 머리를 말리고 있으니까 거기 어떤 여자가 또 들어가는데, 세신방으로 들어가는데 그 여자는 비키니를 입고 있는 거야. 아니, 그러면 나한테 비키니 입으라고 말을 해주던가. 그래서 내가 진짜 개빡쳐가지고 나가서 따졌어. 저거 원래 세신 받으러 갈 때 비키니 입고 들어가는 거냐? 어? 저거 원래 들어갈 때 수영복 입고 들어가는 거 맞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예! Yeah! 이러는 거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나한테 말을 해주던가, 비키니 입고 들어가라고. 아니 말을 안 해줬잖아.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왜 나한테는 말 안 해주고. 그 남자들도 웃겨. 진짜 뻔뻔하게 나한테 가서 비키니 입고 오시라고 말도 안 해주고 그냥 거기서 벗고 있는데 그냥 씻겨준 게 나는 진짜 아직까지 너무 억울해. 그게 말이 돼요? 아니 솔직히 지들도 다 빨개 벗고 오는 여자는 처음 봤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옷을 이거 뭘 걸치고 오라고. 아니 무슨 게이야. 다 섰더구만. 게이 아니야? 섰어 하고 섰다고. 내가 봤어 튀어나온 걸. 아 비키니 없는 사람 그거 어떡하냐 이렇게 내가 물어봤더니 주섬주섬 꺼내가지고 비키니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진짜 그래서 진짜 진짜 나 너무 억울한 거야. 아니 이런 건 좀 빨리 말하라고. 빨리 말하라고. 구매를 유도할 건 빨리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그래가지고 왜 그걸 말을 안 해주냐 그랬더니 안 물어봤지 않느냐고. 오오오오 개소름. 잠깐만, 진짜 이렇게 생겼었어. 잠깐만, 이런 남자 두 명이 와가지고 이런 데다가 날 눕혀놓고 이렇게 해줬다니까? 이렇게 진짜 봐요, 이거 궁뎅이에다가 수건 덮어놓은 거? 나는 진짜 남자가 해줬다고. 아니 이 왜 말을 안 해주냐고! 아니 진짜 나한테 옷갈이라고 왜 말 안 해주냐고! 이게 뭐야! 와, 나 진짜 피가 거꾸로 솟네. 아 잠깐만, 에어컨 나. 와, 땀나. 터키탕에서는 옷을 홀딱 벗지 않는다. 서두에도 언급했지만 터키는 보수적인 이슬람, 아니 보수적인 이슬람 국가에 내가 옷을 안 입고 왔는데 그거를 보고 왜 봤잖아 걔가. 진짜 나 이거 100% 실화. 진짜 나 이거 성경책에 대고 맹세. 이거 진짜 100% 실화. 이거 우리말 성경이거든. 진짜 나 내가 이게 거짓말이면 나 하나님한테 진짜 천벌받음. 나 진짜 자서전 만들면 진짜 완전 진짜 자서전이 아니라 사람들이 무슨 진짜 무슨 여러분 그 뭐야 82년생 김지영인가? 약간 그것처럼 뭔가 사람이 한 사람이 겪을 수 없는 많은 일들을 내가 되게 많이 겪었어 진짜. 해외 다니면서 진짜 엔간하면 겪을 수 없는 일들 내가 겪었어 진짜로. 아 진짜 세상이랑 나랑 너무 맨날 맞짱을 떠 진짜.